네, 안녕하십니까. 어썸 케빈입니다. 지금 현대로템 채용 진행 중에 있죠. 이번 시간에도 자기소개서 그리고 면접 부분에 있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. 자, 먼저 자기소개서입니다. 이번에 현대로템에서는 최소 300자 그리고 최대 1000자로 4개 문항을 줬습니다. 하나하나 보시죠. 첫 번째, 자신이 현대로템 및 지원 직무에 적합한 인재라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달라고 했습니다. 전형적인 지원 동기죠. 전형적인 지원 동기고 현대로템이 아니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되는 건데, 이번에 1000자를 줬기 때문에 최대한 자세하게 알려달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내가 왜 그 직무에 적합한 인재, 그리고 그 앞에는 현대로템이라는 말이 아예 있죠. 그러니까 현대로템이 아니면 안 되는 이유, 한화 디펜스 아니고 내가 왜 현대로템에 지원했는지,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이거에 있어서는 직무랑 연결시키면 됩니다. 현재 현대로템에 있는 그 직무, 내가 그리고 과거에 썼던 그 직무 관련된 경험, 직무와 경험을 1대1로 매칭되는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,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하나의 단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로 얘기해달라고 했습니다. 이거는 작성하신 분들마다 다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콕 집어서 어떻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단어 하나에 함축된 의미가 당연히 있어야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뒤로 좀 미루시고 가장 마지막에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함축된 단어를 찾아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충분히 의견이 전달될 수 있도록 이 부분은 뒤쪽으로 빼주시고, 구체적인 사례니까 직무와 관련된 사례를 말씀하신 게 가장 좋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은 굳이 직무랑 연관짓지 않아도 돼요. 내가 회사에 필요한 인재다라는 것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단어면 되기 때문에 직무와 관련된 거면 좋지만 굳이 그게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세 번째, 업무 또는 기타 계획 진행 과정에서 갑작스러운 어려움에 부딪혔지만 극복하려 노력했던 경험과 그 결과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했습니다. 사회생활 하다 보면 내 뜻대로 되는 경우가 뭐 있을 수도 있지만 없는 경우가 더 많죠. 그럴 때 발만 동동 구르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인지, 아니면은 주변 사람들과 머리를 맞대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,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, 그거를 물어보는 겁니다. 현재 이 부분에 있어서는 긴급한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시를 해주시고요. 거기서 내가 고민했고 의논했던 사항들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, 마지막으로 그 결과, 그러니까 세 개 문단으로 표현해 주시면 좋아요. 상황, 내가 생각한 고민, 결과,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은 천자 충분히 채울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자기소개서 마지막 네 번째, 신입이신 분들은 앞으로 본인의 계획과 포부를 알려달라고 했고요. 경력이신 분들은 입사 후에 본인이 보유한 경력사항을 토대로 앞으로 뭐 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했고, 두 개 다 천자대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경력이신 분들은 직무수행 계획서 토대로 작성해 주시되, 그거를 처음에 개조식으로 작성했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풀어 쓴 자기소개서 형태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. 신입이신 분들은 내가 입사 후에 이 사람이 어떻게 근무를 할 건지 손에 잡히는 글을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뜬구름 잡는 거 말고 직무 기술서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그 직무가 어떤 업무를 하는 건지 홍보 영상, 이번에 현대로템 올라왔거든요. 홍보 영상도 보시고 내가 앞으로 가서 이런 업무를 하겠구나 라는 거를 내 머릿속에다가 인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자소서를 쓰신 걸 추천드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입이신 분들, 경력이신 분들 두 분 다 내가 입사한 다음에 어떤 업무를 수행할 건지 이 글을 처음 보는 사람이 손에 잡히는 글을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. 그 부분 인지하시고 자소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면접 부분입니다. 총 6개의 면접 질문을 가지고 왔고요. 하나하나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현대로템에 왜 지원했나요? 지원 동기를 당연히 물어보겠죠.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현대로템이라는 글자만 쏙 빼고 다른 회사 이름 넣으면 되는 그런 지원 동기 작성하시면 바로 탈락합니다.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현대로템이 아니면 안 되는 이유를 나의 개인적인 스토리텔링이죠. 살면서 처음 들어봤고 나 아니면 답변을 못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. 그게 지원 동기죠. 그러니까 지원 동기가 최고 어렵습니다. 지원 동기 부분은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, 본인이 지원한 직무에 언제부터 관심을 가졌고 전문성을 쌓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, 직무랑 연관돼서 수행하는 업무들, 즉 공학 쪽이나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직무가 많기 때문에 현대로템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언제부터 관심을 가졌고 이거에 대한 전문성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되고요. 세 번째, 도전했던 경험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할 경우가 많죠. 현대로템은 사기업이죠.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사업을 따내야 되고 그 회사가 존속하기 위해서 다양한 업무를 해야 됩니다. 그런 과정이 하나하나가 다 도전인 거죠. 그런 도전 정신을 우리 회사 임직원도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 알고 싶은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현대로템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했습니다. 이거는 크게 two track으로 말씀하시면 됩니다. 하나는 전체적인 방향, 현대로템의 인재상이나 비전 확인하시면 되겠죠. 두 번째는 나의 직무에 대해서 현대로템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입사 후의 업무 수행 계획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은 말씀드린 대로 사기업입니다. 당장 내 주머니에서 연봉 3천에서 5천, 6천, 7천, 경력직이라면 그렇게까지 나가겠죠. 그렇게 수많은 돈들이 나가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낼 건지 앞으로 그게 궁금해요. 그래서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면접 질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통하기 어려운 유형의 사람은 누굽니까? 근데 그 사람이 나의 상사라면 어떻게 할 건가요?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죠. 요즘에 소통 부분으로 말이 많습니다. 그래서 소통을 원활하게 잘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회사에서 원하는 인재상에 가까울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. 그리고 그 사람은 회사도 그렇고 나 본인도 그렇고 회사에 오랫동안 다니면은 둘 다 좋은 거니까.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한 회사에서 근속연수가 많은 것 자체만으로도 스펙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다 좋은 거예요. 사람 때문에 힘들어서 대부분 다 퇴사하는데 그러지 않고 오랫동안 견딜 수 있으려면은 무엇보다 어떤 사람이 나의 상사던 간에 잘 맞추고 유도리 있게 잘 행동하고 그런 부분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질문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. 소통 부분으로 이 부분을 풀어나가시면 되는 거니까 추가적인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하단에 오픈 채팅에 들어와서 저 소통하도록 하시죠. 네, 오늘은 현대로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우리나라 국방 분야랑 철도 분야에 있어서 현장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 그런 기관이죠. 이번 현대로템 채용에 꼭 성공하셔가지고 현장에서 만나 뵙는 지원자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